지존자의 은밀한 곳에 거주하며 전능자의 그늘 아래 사는 자여, 나는 여호와를 향하여 말하기를 그는 나의 피난처요 나의 요새요 내가 의뢰하는 하나님이라 하리니, 이는 그가 너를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와 심한 전염병에서 건지실 것임이로다. 그가 너를 그의 깃으로 덮으시리니 네가 그의 날개 아래에 피하리로다. 그의 진실함은 방패와 손방패가 되시나니, 너는 밤에 찾아오는 공포와 낮에 날아드는 화살과 어두울 때 퍼지는 전염병과 밝을 때 닥쳐오는 재앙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천명이 네 왼쪽에서 만 명이 네 오른쪽에서 엎드러지나 이 재앙이 네게 가까이 하지 못하리로다. 오직 너는 똑똑히 보리니 악인들의 보응을 네가 보리로다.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는 나의 피난처시라 하고 지존자를 너의 거처로 삼았으므로 화가 네게 미치지 못하며 재앙이 네 장막에 가까이 오지 못하리니, 그가 너를 위하여 그의 천사들을 명령하사 네 모든 길에서 너를 지키게 하심이라. 그들이 그들의 손으로 너를 붙들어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아니하게 하리로다. 네가 사자와 독사를 밟으며 젊은 사자와 뱀을 발로 누르리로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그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그를 건지리라. 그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그를 높이리라. 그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그에게 응답하리라. 그들이 환난 당할 때에 내가 그와 함께하여 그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그를 장수하게 함으로 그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도다.
할렐루야. 오늘은 시편 구십일 편입니다. 나의 의뢰하는 하나님을 노래하고 어, 있습니다. 어, 본 시편은 용어와 문장이 매우 아름답습니다. 어떤 경건한 성도가 위험한 중에서도 여호와 하나님의 보호를 힘입어 오히려 안전을 얻은 자기 경험을 서술하고 있는 아름다운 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일 절에서 팔 절 말씀을 보면 최고자이신 여호와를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은 지존자이시니 사람이 감히 침범할 수 없습니다. 하물며 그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는 누가 감히 해하겠습니까? 전능자의 그늘 아래 거한다라고 함은 곧 암탉이 그 병아리를 날개 속에 품은 것과 같은 지극한 애정의 보호하에 있는 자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즉 최고자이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절대적인 보호를 받는 자는 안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는 확고한 피난처가 되시고 요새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새 사냥꾼의 올무에서 보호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음은 기만적 수단으로 해치는 자에게서 지켜 안전하게 하시겠다고 하는 뜻입니다. 극한 염병에서 건지심은 문자 그대로 무서운 질병에서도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영적으로 이것은 참소하며 훼방하는 자들의 모함을 말하기도 하는데 거기서도 건지신다는 뜻입니다. 밤의 놀램과 낮에 흐르는 살을 두려워하지 않는다고 한 것은 원수들이 밤에 불의의 습격이나 낮에 공공연한 습격에서 보호하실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천만인이 내 곁에서 엎드러지는 재앙이 닥쳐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남달리 위험에서 구출하시겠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오직 너는 악인의 패망하는 모습을 목도해 볼 것이요 성도의 보호하심도 역력히 경험하리니 하나님은 그에게 피하는 자를 끝까지 보호하여 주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구 절로 십삼 절은 고백의 반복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다시 여러 방면으로 나타나는 사실을 진술하고 있는데 이것은 여호와를 신뢰하는 시편 기자의 신앙 고백의 반복인 것입니다. 여호와로 피난처로 삼고 귀존자로 거처를 삼았으므로 화나 재앙이 그 장막에 가까이 접근하지 못하도록 보호하시겠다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에서 천사들을 동원하여 그 모든 길에서 지키시고 발이 돌에 부딪히지 않도록 손으로 붙들어 주시니 안전보장이 약속되어 있는 것입니다. 맹수와 독사도 해하지 못한다고 함은 문자적으로도 해석할 수 있고 또 영적으로도 무지하고 악독한 원수들도 감히 손을 대지 못할 뿐더러 오히려 정복을 당할 것이라고 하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는 말씀입니다. 자, 결론적 언약의 얘기가 십사 절에서 십육 절에 나옵니다. 본문은 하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사 시인의 신앙을 굳게 하여 주시는 언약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사람의 사랑에 반응하는 것입니다. 저가 나를 사랑한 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라고 하신 말씀의 뜻은 사랑에 애착하다라고 하는 뜻이죠. 이것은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의 표시에 대하여 사용하고 있는 말이기도 합니다. 여기 사랑한다는 말과 안다는 말은 같은 내용인데 하나님을 바로 아는 일은 곧 사랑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똑바로 알 때 사랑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또 그를 건져주시고 높여주신다고 언약하신 말씀입니다. 간구하는 대로 응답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환난 때에 건져서 영화롭게 하여 주시겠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자, 우리는 이 시편을 통해서 여기서 끝으로 하나님을 참으로 아는 자에게 베푸시는 은혜를 두 가지로 말씀한 것을 보게 됩니다. 저와 함께 하사 환난에서 건져주시는 일입니다. 그리고 장수하고 만족한 생활로 구원을 보이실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 하나님만 찬양하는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오직 하나님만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그 하나님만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이 어려운 시대적 상황 속에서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우리 가족들 삶 속에 함께 하심으로 복된 은혜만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려운 시대적 상황 속에서 경제력이 약하여지지 않게 하시고 건강 잃지 않게 하심으로 하나님께만 영광 돌리는 복된 승리자의 삶이 계속해서 펼쳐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